웃어.
손님을 데려왔군. 복용하면 모든 문제 해결.
자, 가이아 기사입니다. 가이아 기사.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컨셉이 정규에서 가이아 기사거든요. 근데 마침 또 이게 있더라고요, 덱이.
더 써보세요.
레나탈 덱이 요즘에 많아지면서 이번 한 달간 레나탈이 허용이 되죠, 정규에. 근데 이 가이아가 예전에 서른 장이었을 때는 되게 힘들었는데 마흔 장이 되면서 대충 가이아 플레이가 가능해지게 된 거야.
기간 한정 행사에
더 써보세요.
그래서 가이아 덱을 정말 좋아하는 저, 저로서는 정말 아주 훌륭한 메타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근데 하다 보면 또 재밌어, 이 덱이 진짜로.
더
초특가라고요.
야, 근데 가이아 기사 가이아 안 나옴.
써보세요.
큰일 났는데. 뭐 여기까지는 not bad. 예. 어, 가이아다. 야, 근데 얘가 낫지 않을까?
너를 버리지 않겠다.
오, 가이아. 아니,
내 형상으로
이런 쓰레기를 주시다니. 아직 느리긴 한데 그래도 not bad긴 해요, 솔직히.
따로 있지. 솜씨가 대단했네.
리네사. 근데 리네사 먹혀도 딱히? 아, 야, 야, 나 이거 냈잖아.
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
토석인의 친구로
당장 다툼을 멈춰라.
천전을 위하여.
안경을 쓰겠습니다. 눈이 나빠졌나? 아니, 나 분명히 돌심장 냈는데? 아, 이상하다. 나 분명히 돌심장 냈는데?
이 강력한 요구는 값을
딱히 큰 상관은 없긴 해. 동문 제외.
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
삐삐뽀 삐삐뽀뽀.
어머니, 조언을 구합니다.
토석인의 친구로
하수인들에게 이의를 부여합니다.
빛에 마음을 열어라.
땅속에 묻어지.
안전하게 그냥 정리하는 게 낫지 않을까?
중지부를 찍어주지.
일단 뭐 정리만 해도 not bad 할 것 같은데?
어머니께서 기도를
얘네 죽으면은 티르의 눈물 하면은 또 훌륭하겠죠, 지금. 티르의 눈물 하다가 한 토석인 십사, 십사까지 만들자. 좋다. 이거 not bad. 이 정도면은 뭐 not bad 하죠.
공이.
나를 버리지 않겠다.
내 다른 하수인에게 이의를 부여한다.
빛은 마음을 열어.
하하하하하. 야, 개세다.
마침내 종말이 닥친다.
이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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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뎀.
왕께 너희를 삼키리라.
야, 나한테 힐해줬는데? 하하하하하. 야, 야, 끝날 것 같은데? 나 지금 계산 안 하고 있거든?
내가 이겼네.
아, 끝났죠. 미쳤다.
우사!
손님을 데려왔군.
Job's done.
예나 지금이나 진짜 핸드 꼬이면 답이 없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적어도 이 토석이는 삼마나 라인에 뭔가가 있어야 돼. 이 사마나도 사실상 중매라서 의미가 없고 오마나도 요것도 딱히 뭔가 중간 다리를 해주는 애가 앞으로 나와줬으면 좋겠다.
승천자를 위하여
음, 그래도 나쁘지 않은 거, 상대가 느리다는 거, 내가 그래도 토석인을 냈다는 거, 요런 것들은 나쁘진 않지.
기간 한정 행사예요.
자,
어머니,
승천자를
아미토스
조언을 구합니다.
위하여 땅속에 묻어지겠다.
가자.
어머니께서 기도를 들어주...
이러고 교활한 사기꾼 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얘네 다 죽었다? 바로 티르.
차원문 너머에서 낙원이 기다립니다.
이야, 이걸 또 죽여. 팁시 그래도 나쁘지 않은 거. 티르 다 부활시켜버립니다. 바로 소환.
어머니께서 기도를...
그나마 어, 든든하다. 그나마 여태 한 판 중에 제일 재밌다. 핍시 내면은 근데 뭐가 있지? 천보 속공 도발, 지평선 센크아즐, 가자 은빛 날개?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그냥 티르 한 방에 게임 끝내버린다.
우사!
님을 데려왔군.
재련, 재련. 재련, 재련도 나쁘지 않고, 재련, 바람잡이, 돌심장, 재련. 요것도 나쁘지 않긴 하지.
일단 재련을. 아, 근데 재련을 해도 괜찮은 게 어그로 덱이라 생각하면은 그냥 아싸리 value play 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
기간 한정 행사예요.
요렇게 하고 돌심장 재련. 쿠키 에반데 저건?
더 큰 사이즈는 없나?
하하. 야, 이 미친 저거. 잠깐만요. 그냥 죽이는 것도 방법이긴 한 것 같아.
기간 한정 행사예요.
이거 부활 개체수나 늘립시다. 이게 나은 것 같아. 구, 구, 칠. 어차피 안 썼어도 뭐 상관없었네 저건.
지금껏 이런 마법 속성 치즈는 없었다.
와우. 확실한 건 여기서 팔 나오면은 당장 필드 다 밀어버릴 수 있어. 와우. 필드 밀어버리기.
놈들의 마법은 상처라.
세 마리만 소환해도 되잖아.
물에서 황금 냄새가 나는데 계속 채취하자고.
도단 상관없죠 이거는. 이게 어그로 덱이라서 약간 배짱 더도 되긴 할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하수인을 없애고 부활을 시킬 것이냐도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팁시를 낼 것이냐, 아니면은 탐지기로 한 마리 잡고 아미투스 사도를 할 것이냐. 이제 나는 블러드 각만 어떻게 계속 조심하면 될 것 같거든. 그게 내가 당할 수 있는 최악의 수. 그냥 어떻게 뚝스딱스 정리하고 버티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동반자. 이러면은 도발이 생기는 거고. 잠깐만. 무기 끼는 건 안 되네. 기꺼이 다 정리한다.
계속 채취하자고.
이건 뭐 답정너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생각할 것도 없어 보이는데 왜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근데 이거 만약에 도발 없었으면은 탐지기 끼고 티씨를 했을 텐데 도발이 막혀있으니까 의미가 없네 다. 아니, 생각할 거 그렇게 많지도 않아 보이는데 이거. 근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너 누구야?
저을까요, 흔들까요?
방어도 카드 not bad한데 이거 빙결도 좋아 보인다. 다음 턴에 상대 무조건 저 팔십팔짜리 낼 거거든? 팔십팔짜리를 안 낸다. 아, 근데 안 낼 수도 있긴 하겠다.
청천벽력을 마주한
정리를 해도 이거 십, 십 나와요. 내가 봤을 때 이십 댐 꽂는 게 더 나아 보일 수도 있어. 아랑곳하지 않고 플레이를 해버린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버티는 거야?
끊지 말고 기다려주세요.
광역기를 찾는다?
저을까요, 흔들까요?
나왔네. 아, 여기서 돌심장을 뽑는다란 마인드. Not bad.
승천자를 위하여! 승천자를 위하여!
올. 야, 돌발톱까지.
태양은 저를 위해 빛나죠.
승천자를 위하여!
정신자극. 정신자극. 짱광봉, 짱광봉. 게임 끝.
우사! 나
자, 재련 한번 하고 바람잡이 아미투스 사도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잠깐만, 그 그렇게 안 해도 되지 않네? 어차피 삼 코 되잖아.
기간 한정 행사에
어차피 삼 코가 된다면은 이 턴에 동전 내고 낸 다음에 삼 턴에 사도 하는 게 낫지. 느려.
내 힘이 상승한다.
마나를 쌓는다. 괘씸해요.
어머니 초특가라고요. 구합니다.
자, 요렇게 하고 돌심장 왕하고 플레이하면은 될 것 같죠?
어머니께서
힘들게 오른 산일수록 경치가 좋네.
어이구 미친. 또미투스의 또도?
토석인의 친구로
초특가라고요.
들어주셨다.
야, 미친.
어머니, 평화의 장소입니다.
땅속에 묻어진다.
야, 근데 이거 그냥 돌심장들로 끝내는 거 아니야? 이 내가 원하는 그림이 약간 이런 거거든? 그냥 계속 돌심장을 증식시키는 거야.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그림이긴 했는데,
여긴 네가 드나들 곳이 아니란다.
음, 킬각은 뭘 해도 안 되는 것 같네?
이건 어떨?
땅속에 묻어진다.
아,
네가 드나들 곳이 아니란다.
어, 안 나오네?
이곳은 평화의 장소, 평화의 장소입니다.
아, 이제 뭔 일이 일어날까요?
기도를 들어주
봅시다. 야, 그걸 가져가? 잿빛까지를 쓰면서 저런 식으로 플레이해? 와우. 야, 저건 좀 괘씸한데?
기도를 들어주셨다.
이거 끝나지, 웬만하면. 잠깐만. 일단 쏘. 그 다음에 아니지.
이곳은 평화의 장소, 평화의 장소입니다.
어차피 끝났으니까? 야, 제일 센 애 누구야? 토석인 십사 십사! 빠! 너에게 미래 따윈 없다.